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어, 오늘 입고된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저희가 하부 부품 전체 탈거를 진행을 했고, 어, 이 언더코팅을 하기 위해서 전처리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지금 어, 저희 세라믹 프로 언더코팅 작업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휀다 방음, 보닛 방음까지 이렇게 추가로 방음 패키지까지 적용해서 시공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차량 하부 어, 이렇게 볼트부터 해서 뭐 이렇게 전부 다 커버링 마스킹을 지금 전부 다 진행해 놓은 상태인데요. 제가 좀 가까이 가서 어, 차량 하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하부에는 음, 많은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전부 다 보호 작업을 거쳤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커넥터가 하나 있죠. 이 커넥터에 코팅제가 묻었을 때에는 어, 고장의 원인을 밝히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어, 무상으로 수리 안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코-, 부식의 영향성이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사전에 보호 작업을 거쳐서 코팅제가 묻지 않도록 작업을 해주시는 게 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고 음, 여기 연료 펌프도 있죠. 어, 이런 부분 또한 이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어, 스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부식의 영향성은 없지만 마찬가지로 어, 코팅제가 묻었을 때에는 굉장히 차주님에게 곤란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하부에는 뭐 전자기기, 커넥터, 센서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호 작업을 거치지 않고 차주님께서 그렇게 시공을 받으셨다면 오히려 불편한 일들이 많이 존재하고, 어, 심지어 그런 불편한 사례들을 겪으신 분들께서도 어, 다시 신차를 구입하고 저희 매장으로 어, 재방문해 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지프로코리아 같은 경우 음, 전처리 작업, 뭐 후처리 작업 총 열 가지의 공정을 지켜가며 이 철저한 작업 공정 아래 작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저희 작업자가 굉장히 힘든 건 맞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 번거로운 작업도 맞아요. 오늘 하루의 작업으로 차주님께서는 평생 오래오래 편안하게 어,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힘들고 번거롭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고 한들 세심하고 꼼꼼하게 어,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음, 차량 하부 보호도 제대로 받을 수 있으면서 그리고 정비에도 전혀 지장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언더코팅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어, 이렇게 시공 받아보시는 게 정석 시공이다, 에프엠 시공이다, 그리고 내 차를 또 제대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남은 작업은 저희가 세라믹 프로를 시공을 해야 되는데요. 음, 제가 시공하는 것까지 어, 영상을 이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어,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어, 세라믹 프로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제 뒤에 보이는 모습은 지금 회색으로 어, 진행된 부분들이 전부 다 저희 세라믹 프로 시공이 완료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좀 가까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 지금 전체 하부 전체 시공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언더코팅 생각하면은 뭐 수성도 있고 유성도 있고 그리고 폴리머도 있고 뭐 여러가지 어, 이 제품들이 존재하지만 저희 세라믹 프로는 한번 시공해 놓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지금 시공된 모습들 한번 바라보면서 어, 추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기존에 설명드렸던 이 엔진 미션, 뭐 전자기기, 커넥터 이런 부분들 어, 떻게 시공이 되었는지 제가 조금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볼트류들, 어, 그리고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이런 전자기기, 뭐 커넥터 이런 부분들, 뭐 연료 필터부터 해가지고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자기기가 존재하죠. 어, 이런 부분들에는 부식과 연관성이 없습니다. 어, 다만 이 마스킹 처리가 조금 귀찮고 번거롭고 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긴 하지만 어, 이 보호를 거치지 않고 그냥 시공을 진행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런 부분들, 네, 사이사이 약재가 침투하고 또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어, 유성으로, 어, 유성의 제품으로 시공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어, 아무래도 이 전자기기다 보니까 약이 침투했을 때 어, 열이 발생되고 또 결함까지 진행되어 또 차량의 화재 위험도 있기 때문에 어, 꼭 준불연 소재인지 확인해 보신 다음 음, 시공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불연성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세라믹 프로는 불에 붙지도 타지도 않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화재에도 굉장히 안전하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뒤에 쪽도 전체 시공이 되었죠. 네, 이런 고무 부싱이라든지 어, 이런 볼트류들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코팅을 진행해 드렸고, 볼트는 지금 어, 전부 다 검정색이죠. 저희가 어, 이 최초 마스킹을 하기 전에 볼트는 볼트 전용 코팅제로 따로 코팅을 했어요. 그리고 건조가 다 완료되면 마스킹을 진행하고, 그리고 다시 여기다 세라믹을 시공한 겁니다. 저희 지프로코리아 어, 세라믹 제품 같은 경우 이 만져도 끈적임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표면이 굉장히 매끄럽기 때문에 이 차 오염까지 예방하실 수 있어요. 표면이 끈적끈적해서 차량 하부에 오염물질들이 달라붙거나 아니면 표면이 거친 표면으로 인해서 어, 이 사이사이 또 오염물질들이 낑기거나 그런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번 시공해 놓으면 뭐 오래오래 사용도 하실 수 있겠지만은 어, 하부 오염까지 생각해서 어, 항상 깨끗한 차량 하부를 원하신다면 저희 세라믹 프로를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이 색상도 비슷하고 어, 자기네 제품도 세라믹이다 뭐 이렇게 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어, 하지만 이 세라믹인 색깔만 똑같다고 해서 전부 다 세라믹이 아니에요. 그래서 세라믹 성분은 정확히 어떻게 들어가 있으며 제품의 성분, 뭐 구성 이런 것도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업체 선정하시고, 어, 항상 검증된 제품으로 내 차량, 소중한 차량, 내 재산 안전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포드 어, 익스플로러 차량 전부 다 세라믹 프로 시공이 완료가 되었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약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해서 지금 여섯 시가 돼가고 있는데, 어, 이 차주님에게 저희가 일곱 시에 출고해드리기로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남은 작업 한 시간, 네, 마지막 공정이 남아있죠. 네, 하부 조립도 어, 완벽하게 진행하고 차량 안전하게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지프로코리아 세라믹 프로 어, 영상을 좀 담아봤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